할렐루야, 아멘. 우리 찬송가 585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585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마귀 권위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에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나훔입니다. 나훔 3장 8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나훔 3장 8절로 15절입니다. 구약성경 나훔 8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렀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벽이 되었으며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붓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 갔고 그의 어린 아이들은 길 모퉁이 모퉁이에 매어 짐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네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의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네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길어 에워싸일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아멘.
우리 신년맞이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맞이하는 첫 번째 새벽 기도회입니다. 이렇게 기도회 자리를 사모함으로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나훔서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에 다른 본문을 받기 때문에 신년에는 요나 그리고 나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나훔서는 요나서와 짝을 이루는 성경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해 회개하도록 하셨던 니느웨가 하나님 앞에 회개는 했지만 100년에서 약 150년 정도가 지난 뒤에 다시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회개는 했지만 그 회개가 잠시 일시적이었던 거죠. 그 역사적 배경을 잠시 보면 요나가 그 회개를 선포했을 때 이 니느웨 성읍에 이상한 전염병이 돌았고 또 내란으로 조금 나라가 어수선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무섭고 두려운 분위기에 요나가 딱 나타나서 회개하십시오라고 3일 길을 가야 되는 그 성읍을 하루만 했어도 그들 마음은 이미 불안했고 뭔가 붙들고 의지해야 될 것이 있었기 때문에 곧바로 다 회개하게 됐었던 거죠. 그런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었는데 나라가 안정되고 전염병도 끝나고 하니까 이제 삶이 좀 편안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범죄하기 시작하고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해서 한 150년 정도 지나니까 다시 옛날의 모습으로 다 돌아가 버린 거죠. 그래도 하나님은 니느웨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훔이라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시 한번 회개를 촉구하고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성경이 바로 나훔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중동 전체를 호령했던 강대국 중에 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왜 망할 수밖에 없었는지, 또 그들이 의지했던 자신들의 힘과 권력이 얼마나 헛되고 부질없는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가장 많이 등장하는 그런 기사들 중에 하나가 바로 미국에 관한 기사일 것입니다. 미국이 경제력과 군사력을 통해서 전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상호 관세, 폭탄 관세로 이제 경제력으로 이제 많은 나라들을 그렇게 조절하고 있고, 또 군사력으로 이제 또 힘으로 많은 나라들을 또 호령하려고 하고 있죠.
미국은 자신들이 세운 질서 속에 모든 나라들이 들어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것이 평화와 번영의 길이라고 말하고, 그래야 너네들이 안전할 거야 라고 어쩌면 협박 비슷한 말들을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에 잘 보이려고 수많은 나라들이 미국에게 어떻게 하면 잘 보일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하기도 하죠. 마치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나훔 선지자가 니느웨에 선포하는 말씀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너네가 가지고 있는 그 힘과 권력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결국 나훔 선지자는 앗수르를 향해서 곧 멸망할 거야, 회개하지 않으면 너네는 곧 멸망하게 될 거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8절 말씀을 먼저 한번 같이 보면요. 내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렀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벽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루아몬이라는 나라는 어디냐면 애굽의 수도가 루아몬이었습니다. 애굽의 수도 루아몬. 그러니까 나일강 바로 옆에 있으면서 한쪽은 바다가 있고 한쪽은 나일강이 흐르고 있으니까 너무 비옥하고 또 군사적으로 요충지가 되는 곳이 노아몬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변 국가들의 관계를 잘 맺어가지고 강대국들과 상호 협력을 해서 어떤 민족이 공격을 해오면은 그 협력한 다른 나라들이 와서 다 같이 도와주는, 다시 말하면 난공불락의 성, 절대 무너질 수 없는 성이 바로 노아몬이라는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봐도 무너질 수 없는 그 노아몬이라는 성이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그 노아몬도 멸망했다는 거죠. 모든 사람이 아, 저 노아몬은 영원할 거야, 영원한 힘이 있을 거야 라고 강조하고 그렇게 믿었지만 결국 노아몬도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을 말하면서 어찌 너네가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노아몬도 멸망했는데 노아몬처럼 완벽한 성도 무너졌는데 너네도 곧 그렇게 될지도 모른다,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것이 역사가 주는 교훈입니다. 세상의 힘은 결코 영원한 피난처가 되지 못합니다. 오늘날 미국이 휘두르는 그 경제적 패권과 압도적인 군사력도 하나님의 경륜 앞에서는 한순간의 안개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은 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힘 중에 영원한 힘은 없더라고요.
사사시대에 주변 강대국들의 침략을 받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에게도 왕을 주소서라고 사무엘 선지자에게 그렇게 요청을 했었죠. 그러나 사사기 전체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왕이 없어서 그런 침략을 당하고 약탈을 당했었습니까? 그것이 아니었죠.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심을 포기했던 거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거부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고 약탈을 당했었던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던 거죠. 오늘 니느웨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통치할 왕이 없습니까? 그들의 군사력이 약합니까? 아닙니다. 18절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앗수르 왕은 세상에서 가장 잔인하고 강한 절대 권력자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나라의 시스템도 너무 완벽했습니다. 무너질 틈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하지만 니느웨도 하나님의 심판에 손을 드시면 아침 안개가 사라지듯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 찾아오는 문제가 돈이 없어서 찾아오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내가 권력이 없어서 힘이 약해서 찾아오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나의 왕 되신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기 때문에 내 삶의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파란 당을 선택하면 나라가 이렇게 된다. 빨간 당을 선택하면 나라가 이렇게 된다. 이런 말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성경적 가치관에서 생각할 때는 결국 다 의미 없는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나라는 망하지 않고 있잖아요. 지금까지 수천 년의 역사를 보십시오. 하나님을 선택한 나라는 부국강성했고 하나님을 떠난 나라는 망했습니다. 우상 숭배를 한 나라는 결국 무너지게 돼 있어요. 지금 중국과 미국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전 세계의 경찰이다. 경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뭐 마약 국가를 우리가 마약 때문에 좀 어려워하고 있는 나라를 좀 힘으로 하고 좀 나쁜 짓을 하고 있는 나라들을 우리가 경찰처럼 좀 이렇게 다스리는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중국과 미국이 힘 겨루기를 할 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미국이 경찰을 하는 게 낫습니까? 중국이 경찰하는 게 낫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그 둘 중에는 미국이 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느끼는 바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 위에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에 중국이 통치하는 세계보다 미국이 통치하는 세계가 그래도 좀 정의로운 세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선택한 나라는 부국강성했고요, 하나님을 떠난 나라는 망했습니다. 우상 숭배하고 내가 왕이다 라고 했던 나라는 모두 다 망하게 됐습니다. 저는 뭐 미국이 옳다, 미국이 잘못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면 그 나라는 세워지고 또 하나님이 다른 나라를 쓰시면 다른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니느웨가 성벽을 막 더 쌓습니다. 이제 막 곧 너네 심판당할 거야, 멸망할 거야 하니까 이제 벽돌을 막 더 만들어서 성벽을 더 두껍게 하고 더 높이 해서 우리 성은 절대 무너지지 않아 라고 계속 군사를 또 강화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잘 익은 무화과가 흔들면 그냥 툭 떨어진다, 이렇게 비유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순간에 그냥 허무하게 떨어져 버리는 존재밖에 될 수 없다는 거죠. 세상의 힘은 그렇습니다. 역사를 볼까요? 하나님이 바벨론을 사용하시면 바벨론이 앗수르를 이깁니다. 이제 나중에 이 뒤에 이야기는 바벨론이 앗수르를 이기게 돼요. 그래서 니느웨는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힘이 영원할 것 같죠. 하나님이 페르시아를 사용하니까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또 점령하게 됩니다. 근데 또 페르시아가 영원할 것 같습니까? 로마가 일어나서 로마가 페르시아를 점령하게 됩니다. 지금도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국을 사용하시니까 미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통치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근데 그 힘의 원리 아래 우리가 미국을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을 붙잡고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미국 앞에 무릎 꿇고 미국 앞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하나님이 내 삶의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 미국이 옳고 그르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신, 내가 누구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인가, 내가 누구 앞에 그 말을 따를 것인가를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사기의 백성들처럼 헛된 왕을 구하지 말아야 됩니다. 니느웨 사람들처럼 무너질 성벽을 보수하는데 인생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내 성읍을 무너지지 않게 열심히 쌓는다고 해도 하나님이 툭 건들면은 잘 익은 무화과 열매가 떨어지는 것처럼 되는 것입니다. 내 삶에 헛된 낭비, 헛된 에너지를 쓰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길이 더 빠른 것입니다. 주님, 내 인생의 왕은, 참된 왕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오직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할 때만 내가 안전합니다 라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세상의 강대국과 화려한 권력은 결국 무화과 나무처럼 허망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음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의 질서나 힘의 논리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세상의 사사기의 백성들처럼 헛된 왕을 구하며 헤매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내가 의지하던 모든 성벽을 내려놓습니다. 돈도 명예도 사람의 배경도 아닌 오직 만왕의 왕 되신 주님만을 섬기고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을 통치하여 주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시요 요새 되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